오늘 새벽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제가 새벽 4시 반이면 눈이 탁 뜨이는 사람인데, 그리고 벌떡 일어납니다. 정말 글쎄요, 저희 새벽은 정말 루틴인 것 같아요. 습관인 것 같아요. 눈이 번쩍 뜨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5시 5분까지, 그러니까 벨이 울리고 눈이 뜨고도 도저히 몸이 안 일어나서 막 니그적 니그적 거리다가 정말 큰일 날 뻔. <laughs> 5시 5분이란 시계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후다닥 내려왔습니다. 이 뭔가 막 이렇게 좀 <laughs> 많이 이렇게 막 눌렸나 봐요. 막 피곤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목사도 아픕니다. 목사도 아프고 목사도 피곤하고 목사도 여리여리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고, 제가 오늘 기도하는 50일의 기도 습관, 손자녀를 세운다, 우리의 자녀를 세운다, 우리의 손주를 세운다 하지만 저에게는 여기 계신 우리 권사님, 집사님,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장로님, 저에게는 아빠, 엄마, 할아버지가 있다 할지라도 저에게는 영적 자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여러분들 같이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을 들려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제 말씀 안 들어도 됩니다. 하나님 말씀 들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4장 1절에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한지요. 저희들에게 이 말씀을 순서대로 주시네요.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듣고 준행하라. 여러분, 이스라엘아 라고 하고 있는 이스라엘, 지금 저 하마스와 싸우고 있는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대명사와 같은 우리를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아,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규례 법도 뭡니까? 율법이죠. 시내산의 언약, 또 이 광야에서 가나안의 여정 가운데 모세에게 주신 말씀이 하나님의 법이 아니겠습니까? 그 법도를 준행하라는 겁니다. 왜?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유익이 되거나 아니면 뭔가 이익이 있기 때문에 아닙니다. 이거는 너희를 위한 것이야. 4장 1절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이거보다 큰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말씀을 듣고 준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너희가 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순종해라 이겁니다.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살 것이다. 얻게 되리라. 이거죠. 여러분, 축복을 얻게 되리라. 가나안을 얻게 되리라. 순종해라. 그리고 살 것이다. 여러분, 너무나 선명한 말씀입니다. 2절 말씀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저는 이 가감하지 말고 여기에 밑줄을 막 그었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은혜를 찾는 것처럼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끔은 아, 이건 저에게 주신 말씀 하면서 밑줄을 막 긋습니다. 가감하지 말고. 여러분, 가감이 뭡니까? 붙이거나 빼거나 그거죠. 마치 지금 우리 시대의 하나의 화두 현상인 것 같은데 그냥 정해진 딱 사실관계만 얘기하면 좋겠는데 여기에 뭐가 붙고 여기에 뭐가 빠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 제1야당 민주당의 대표 이재명 씨가 피습을 당했습니다. 근데 그 일 때문에 여러분, 온라인상에 있는 유튜브를 너무 맹신하지 마십시오. 그 유튜브에 있는 소위 말하는 유튜버들이 야, 그 일에 대해서 이런 말도 붙였다가 저런 말도 뺐다가 뭐 소설 시나리오까지 다 쓰고 없던 얘기 있던 얘기 막 붙여가지고 막 이런 얘기 우리가 지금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뭔가, 그거는 사실관계에서 빼고 붙이고 가감인 거죠. 여러분, 이걸 또 다른 영역에서 제가 말씀드리면 이단 사이비 보십시오. 가감하지 않습니까? 없는 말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있는 말도 빼고 거기에 어떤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에 이만희도 넣었다가 아니면 문선명도 넣었다가 정명석도 넣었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이게 문제라는 거죠. 여러분, 말씀은 가감 없이 거기에서 아멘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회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담백하게 그 말을 믿어주는 거죠. 제가 표현이 믿어주는 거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믿으면 되는데 그게 어려우면 그 말을 한번 믿어줘 보십시오. 그런데 야, 저 사람이 이 말이 다른 의도가 있지 않을까? 야, 여기에는 뼈가 있을 거야. 이거는 또 나한테 하는 말일 거야. 이거는 또 저 사람한테 하는 말일 거야. 이런 가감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진심을 받아주면 안 될까요? 오늘 이거는 하나의 또 교훈입니다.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감을 하실까요? 하나님이 그 말 자체가 진리일 텐데 하나님은 진리이세요. 하나님은 말씀이세요. 근데 우리는 그 말씀을 아멘 순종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에게 또 교훈은 오늘 우리가 다시 월요일 일터로 나갑니다. 사람을 만납니다. 세상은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가감으로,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헛된 말을 할 수도 있고 붙이기도 하고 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직한 말을 하고 우리는 솔직한 말을 하고 우리는 그래도 마음으로 전할 수 있는 진짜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절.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바알브올의 일이 뭡니까? 말 그대로 우상숭배죠. 너희들이 우상숭배했던 거. 하나님 편에서는 제가 어제 설교에도 그런 기법을 썼는데 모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지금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출애굽시켰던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일을 통해서 지금 가나안까지 가는 여정 가운데 거기서도 있었던 일 대표적인 게 뭡니까? 아니, 금부치를 다 모아다가 모세가 잠깐 잠깐 부재 중에 있다고 그 틈을 이용해 가지고 금부치는 다 모아가지고 그걸 녹아가지고 녹여서 금송아지 떡 만들어내고, 야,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출애굽시키고 이 광야에 인도하신 신이 우리의 신이다. 이런 모세 입장을 뛰어넘어 하나님 입장에서 본다면, 하나님의 눈으로 본다면 이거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너희들은 어쩜 이럴 수가 있니? 어떻게 저 금송아지가 너희의 신이 될 수 있냐? 여러분 그 사건 아시지 않습니까? 막 금송아지를 향해서 막 춤추고 축제를 들고, 정말 하나님이 보실 때 정말 한숨이 아니라 정말 가슴이 막 가슴을 쳤을 것 같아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아니, 모세는 안 그랬겠습니까? 그러니 3절 말씀이 여러분 영적 공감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바알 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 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에서 멸망시켰을 때. 제가 함부로 이런 설교 잘 안 합니다. 야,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 그거 저주받고 다 죽을 거야. 뭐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셔. 반드시 보복하실 거야. 제가 이런 레토릭 말로 하는 설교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 설령 그것이 있을지라도 그 말보다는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를 살리시고 축복하실 것이다. 여기까지만 하면 되죠. 그 뒤에 있는 말씀이 있다 할지라도 왜 성도들에게, 왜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에게 굳이 이 엄중하고 부정적인 위험한 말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니, 이 말이 틀렸다는 말이 아니라 그거는 하나님께서 개인적으로 알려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키워보셨으니까 알지 않습니까? 사춘기 때는 반항도 하죠. 마치 청개구리처럼 속으로는 좋지만 싫어할 때도 있죠. 그렇지만 부모 마음은 조금 지나면 알게 될 것이다. 아니나 다를까 기대감대로 좀 지나니까 오히려 엄마 걱정해주고 아빠 걱정해주고 그때는 제 본심이 아니었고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제가 어제 설교 좀 제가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했는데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그렇지만 제가 좀 웃으면서 이야기하려고 참 애를 썼거든요. 그 마음 그대로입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지나면 또 알아주실 거야. 아, 그래, 그럴 수 있구나 하면서 또 우리 권사님도 우리 집사님도 우리 성도님도 제 마음 알아주겠지. 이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웃으면서 제가 설교의 그 예화를 좀 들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아시고 또 여러분들의 마음을 아십니다. 그렇다면 4절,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여러분, 어떤 걸 떠나서 사람이 정말 싫을 때도 있고 뭐 이럴 때도 있더라도 절대 하나님은 떠나지 마십시오. 여러분, 목이 메이네요. <laughs> 하나님을 떠나지 마십시오. 제가 항상 이제 긍정적인 문장을 많이 쓰는데 떠나지 않으면 죽습니다 이게 아니라 오늘 4절 말씀처럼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여러분, 껌딱지처럼 딱 붙으세요. 뭐 감정적으로 좋든 싫든 딱 붙으세요. 여러분, 이 문장 아주 리얼리티하지 않습니까? 4절 딱 밑줄 그으세요. 나는 무슨 말을 들어도 무슨 감정이 있어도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난 절대 교회는 안 떠나. 나는 절대 목사님 안 떠나. <laughs> 죄송. 이거 빼고 떠날 수도 있습니다. 아니, 난 하나님을 절대 안 떠나. 난 성령님을 안 떠나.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것, 하나님에게 딱 붙어 있는 것, 이것이 우리의 은혜고 이것이 우리의 나의 간증, 이것이 나의 믿음의 수준이에요. 알아요. 싫을 때 있습니다. 그러나 떠나지 않겠다. 아이, 목사 미워 라고 할 때도 있지만 아이, 그래도 난 목사 믿어, 이렇게 해주세요. 5절. 제가 오늘 좀 늦게 일어났더니 정신이 없나 이렇게 말이 많네요. 5절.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이제는 반복되는 구절들이 많습니다. 뭘까요? 그냥 규례와 법도를 듣고 순종하면 잘 된다, 이 이야기입니다. 6절에 똑같습니다. 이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의 자녀들 지혜 뭐 이건들이 충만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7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 것 같이 그 신이 가까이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7절 말씀 꼭 기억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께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이 표현 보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까이 하신대요. 여러분, 새벽에 주께 나올 때마다 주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신대요. 이러니 새벽의 기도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아니, 우리의 일상의 기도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함께 하신다고 하니까. 그렇지 않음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찾아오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규례를 지금 선포하는 겁니다. 목사가 이 매일 성경의 진도에 따라 이 신명기 말씀 꼭 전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52일의 기도 습관, 갑자기가 아니고 또 목사님은 또 언제 어떻게 저런 생각을 저런 기도문을 만들었을까? 저는요, 우리 교회가 하나의 어떤 구축선과 같아요. 어떤 항공모함 큰 배가 아니라 작은 배인 것 같지만 아주 스피드하고 빨라요. 어떤 결정도 빠르고요. 순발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쩌면은 순간순간 주시는, 그래서 제가 서점에 가거나 그럴 때마다 책을 보다가 이 책은 지금 나에게 주신 책이고 그리고 이 말씀은 꼭 전해야 되겠다 하는 말이 이 신명기를 보다가 제가 서점에 가서 이 책을 다시 들고 온 건데 9절 말씀 때문입니다. 오직 너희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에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여러분, 9절 맨 마지막 9절에 뭡니까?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에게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저요, 이 신명기 말씀을 연초에 미리 읽으면서 이 4장 9절 말씀을 밑줄을 막 쳤거든요. 왜 이거는 사명처럼 저에게 주셨더라고요. 너희의 아들들과 너희의 손자들에게. 그래서 제가 서점에 가서 책을 보다가 이게 너무 팍 꽂히는 거예요. 손자녀를 세우는, 우리의 손자들, 우리의 자녀들을 세우는 기도 52일 동안. 그래, 새학기 때. 이거 아마 지금 뭐 한국교회에 이렇게 기도 아이템을 정한 사람이 정한 교회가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찾아가서 이런 책을 들고 보는 분이 있을지 몰라도, 이거 저는 제 자랑입니다. 이거 굉장히 순발력이거든요. 연초에 미리 묵상했던 그 말씀 듣고 서점에서 책을 찾다가 이 책, 야, 우리 교인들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보여주면 좋겠다. 왜 말씀하셨으니까? 이 말씀을 듣고 준행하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적 아비의 마음으로 전하는 것처럼 이제 여러분들이 당신의 집에서 제사장이 돼서 여러분들의 자녀들과 손녀들, 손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죠. 9절, 제가 마지막 9절 한 번만 더 읽을까요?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규례와 법도를 알게 하라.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우리 하늘나라 영가족에게 이 매일 성경의 진도를 따르는 우리의 성경 묵상에 은혜를 주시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10절 후반절만 보겠습니다. 자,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심에, 세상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이, 손주들이 가르침을 받고 잘 살게. 여러분, 앞서서 그랬지 않습니까? 준행하면 살 것이다. 축복을 받을 것이다. 가나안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가르칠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될 사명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오늘 14절 마지막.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하나님은 이미 예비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이 규례와 법도를 듣고 이제는 듣는 것뿐만 아니라 행하는 거죠. 그렇게 순종하는 겁니다. 우리의 마지막 삶의 여정 목표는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행하는 거예요. 듣기만 하는 거 아니시라 듣고 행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새벽을 깨우는 성도 여러분, 또한 이 소나무 향기를 통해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 영가족들이여, 말씀을 듣고 준행하십시오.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그 은혜를 우리의 손자녀들에게 꼭 들려주십시오. 그래야지 세상에서 너희가 잘 살 것이다. 그리고 너희에게 축복의 가나안이 너희의 것이 될 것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셨네요. 오늘 말씀의 은혜를 받고 여러분들 가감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듣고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진실을 볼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